안녕하세요, 내림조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은 내림조사님이 제로찌 채비와 수심 체크 그리고 채비의 소품들, 찌맞춤 방법을 오늘 하기 위해서 오늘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찌맞춤하고, 네,
지금 내림조사님이 제로찌에 대해서는 뭐 제로줄과 또 채비의 어떤 궁합이나 찌 매듭이나 그런 부분을 먼저 순서적으로 알려주시죠.
음, 네,
그 다음 이게 어떤 거죠? 예.
우선적으로 이제 한 가지 이제 일반인분들이 좀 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제로 찌를 가장 기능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채비를 하셔야지 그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이 라인하고 찌에 맞는 그 라인을 호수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듯이 3호찌 1호부터 3호까지는 0호나 아붕 원줄 한 0호나 06을 사용을 하시고요.
예. 네. 예, 예, 예.
그리고 5호찌, 6호찌, 4, 5, 6호찌 같은 경우는 06이나 08 정도.
08.
예, 상황이 여름 하절 같은 경우는 1호줄도 상관없습니다.
예. 1호줄도, 예, 상관없죠.
예, 5, 6호는 상관이 없고요.
예. 네.
자, 그리고 나서 그 채비의 부속물들이 간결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 액션이 같은 이제 입질 힘으로 입질 폭을 붕어가 빨았을 때 이 부속물들이 간결했을 때는 그 힘이 거의 그대로 전달이 되는데, 부속물이 그 찌고무도 새로 된 거를 사용한다든가 또는 금속 홀더 같은 것들도 사용을 한다든가 이랬을 때는 이 밸런스가 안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면 액션이 아주 작아지게 되죠.
그렇죠. 예. 네.
예, 입질 폭이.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중요한데, 이제 중요한 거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채비가 간결해지고 줄이 05, 06으로 내려가면 처음 내림 하시는 분들이 내가 챔질이 센데 끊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것 때문에 망설이시는데, 그 단계를 반드시 한 번은 겪으셔야 되는데, 그 단계를 겪으시기 위해서는 매듭만 잘하시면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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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우선 그 매듭 먼저 한번 알려주시죠.
네. 매듭이 이제 두 군데인데요. 일단 우리 초리대 날라리에 이제 그 원줄을 연결할 때 그거하고, 그리고 팔자 도래 원줄을 마지막에 연결할 때 그 두 가지만 무매듭으로 하시게 되면 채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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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리.
그러면 요번 지금 내림조선이 보여주는 요 매듭으로 하면은 잘 터지지 않고 어떤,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이 줄을, 얇은 줄을 쓰는 분들이 이 매듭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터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절대 터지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내림조사님 5호 아니면 6호를 많이 쓰는데, 예, 예, 예.
네, 05. 지금도 05 씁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를 오늘 매듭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주시죠.
네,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예, 예, 네, 예,
초리대 같은 경우에, 요게 이제 초리대 날래, 이쪽이 낚싯대 쪽이고 이쪽이 초리대 끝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요 끝부분을요.
네, 네,
끝부분을 이렇게 팔자로 보통, 예, 팔자로 이제 해서 매듭을 이렇게 딱 칩니다.
아, 팔자로. 네.
이렇게.
네.
이게 초리대 날라리예요. 초리대 날라리.
네.
그리고 나서 여기가 사람들이 되게 초리대 날라리 끝부터 여기 초리대 끝에까지를 되게 이 길게 막 3cm, 4cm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다 원줄을 연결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되면 후킹이 늦어지고 팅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묶은 다음에 여기 잘라내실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라이터를 한번 살짝 뒤져 주시고요.
네네. 네.
그리고 요 초리대까지를 0.5cm나 1cm 그렇게만 짧게, 예, 짧게 해서 요렇게 딱 매듭을 하셔야 됩니다.
아, 짧게.
그리고 나머지는 잘라주세요.
아, 아, 음, 네.
예, 그래야지 입걸림이 아주 100%까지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자, 요게 이제 요쪽이 낚싯대 쪽이죠.
네.
요쪽이 이제 초리대 쪽이고, 요 부분, 요게 이제 원줄이라고 보시면,
네. 네. 네.
자, 원줄 끝, 이건 무매듭법입니다. 나비 매듭법이라고 해서 끝을 요렇게 이제 넉넉하게 잡아집니다.
아, 뭐, 네네. 네. 네.
넉넉하게 잡아지고, 요거를 그대로 요렇게, 나비 모양처럼 됐죠.
아, 나비 모양으로.
예, 요렇게, 요렇게, 예, 이렇게.
예. 네. 네.
이 풀리면 안 되고요.
모양이 더 나비라 그러지 더 이쁘네요.
요렇게, 예, 요렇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네. 네.
자, 이렇게 되죠.
네.
요렇게 했죠. 그러면 뒤에서부터 넣으면 안 되고, 뒤에서부터 넣으면은 이게 풀립니다. 이렇게 당겨 풀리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잡아매고, 앞에서 한번 들어가고 뒤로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앞에서. 네. 아, 예, 예.
예, 이렇게 나와서, 예, 요대로 당기면 나비 뭐 요렇게 되죠.
저도 몰랐던 방법인데, 이거요.
예, 이 상태만 해도 사실 안 풀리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요렇게 잡고요.
어, 네. 네.
이 상태에서 잡고, 요렇게, 자, 요렇게 원을 만들어 줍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만들어주고, 이대로 넣으시면 당연히 풀리겠죠.
네네. 네.
이게 풀리겠죠.
아, 네네.
예, 요렇게 한 다음에 뒤로 이 원줄이 밑으로 간 상태로 요렇게 다시 집어 넣어주면, 요렇게 요 상태에서 요렇게 뒤로 넣어주고 당겨줍니다.
네. 네.
이렇게.
아, 아, 한 번 더, 그리고 다시 한 번 또 당겨주는 거네요.
예. 예, 이렇게 당겨주면 이 자체가 무매듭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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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절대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아, 몸에
끊어지지가 않아요.
네, 네네.
대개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팔자로 원줄을 팔자 매듭을 해서 이제 끼워서 이렇게 묶는데, 그렇게 되면 요 매듭에서 여기가 딱 끊어지죠.
네, 네.
한 0.5cm 사이가 끊어집니다. 항상 매듭은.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되면 무매듭이기 때문에 절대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네네, 네. 아, 그러면은 그게 매듭에 대한 그 하나의 그 장점이 특성이 그 챔질을 해도 거기에 매듭과 매듭 사이에 부담을 덜 주고 그게 힘이 분산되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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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보통 이제 원줄 초리대부터 이제 밑에까지 매듭이 두 군데가 보통 생기게 되는데, 초리대하고 그 도래, 팔자 도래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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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렇게 도래까지도 무매듭으로 하게 되면, 예, 양쪽을 매듭을 하게 되면 원줄의 인장력이 50% 정도까지 줄어듭니다.
음, 네. 네.
인장력이.
그러니까 부담이 덜, 가중이 덜 가고, 예.
예, 예, 줄어듭니다. 예, 근데 무매듭으로 하게 되면 거의 인장력 자체가 100% 그대로 살기 때문에, 예, 순간적인 힘이 가해져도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예. 100% 살기 때문에, 아.
네.
그래서 지금 제가 하나의 수수께끼가 풀렸는데요.
네.
딴 분들은 진짜 8호 이상 쓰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내림조사님은 5호, 6호만 계속, 예, 굉장히 그렇게 예민하게 쓰시더라고요.
예, 여름에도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결국은 비밀이 매듭에 있었네.
예. 아, 맞습니다.
예?
매듭이 아주 중요하죠.
그러니까 매듭도 매듭이지만 줄이 좋아야 되겠죠?
아, 그건 더 중요하죠. <laughs> 당연합니다. <laughs> 제가 그때 무매듭으로도 이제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바 무슨 줄인데, 처음에 그때 이제 제가 이 아붕줄이 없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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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이제 주문을 해야 되는데 급해가지고 그걸 처음 사서 썼습니다. 근데 처음 챔질에 그냥 그 밑에서 한 5cm 정도에 딱 끊어져가지고 그 옆에 친구 줬죠.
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내림조사님 그 조행기를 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진실되다고 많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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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실제로 이렇게 동영상 오늘 저기 이 의자 자르는 것도 오늘 직접 <laughs> 보여주셨고, 결국은 제품이 마음에 들어서 아빠붕어 필수 스텝 되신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렇게 진짜 그런 열정으로 인해서,
<laughs> 네. 네, 저는 원래 혼자 조용히 낚시던 다니던 사람인데, 아, 이렇게 제가 나섰습니다.
예, 네네, 예, 예, 국산의 자부심, 예.
네. 맞습니다.
그 다음 전 채비, 예, 예.
그리고 이제 저기, 매듭 또 한 군데 중요한 게 이제 팔자도래죠.
그 다음 또 하나 있습니까? 예. 또 한 하나, 그렇죠. 예, 예.
팔자도래가 우리가 이제 팔자도래는 목줄하고 원줄을 연결하는 건데, 유동채비에서 연결하는 건데, 거기에 이제 무매듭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네.
요게 지금 그 원줄을 연결하는 위에 구멍, 팔자도래 위에 구멍이라고 생각하시고, 여기가 아래쪽에 아래 구멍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네.
그러면 이게 원줄 이제 끝이죠.
네.
원줄을 요렇게 집어넣고
네.
다시 반대로 집어넣습니다. 반대로 집어넣어서 이제 요렇게 요렇게 다리 가지고 요렇게 만듭니다.
네. 아, 예, 예, 예.
예, 요렇게 만든 다음에, 자, 요거를, 자, 이 상태에서 요렇게 여기 이제 팔자로 묶는, 예, 팔자로 요렇게 집어넣어서요.
예. 그렇죠. 팔자가 되는 거죠. 예, 예. 네.
집어넣어서 요 구멍 있죠. 요 구멍으로 팔자도리를 넣습니다.
네. 네.
예. 팔자도리를 넣고 침을 묻히죠. 그리고서 다 당겨주세요. 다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게 무매듭입니다.
아, 예, 예, 예.
이 매듭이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럼 거의 좀 무매듭이네요.
예. 예, 이것도 무매듭입니다.
예, 무매듭으로 생각할 수가 있네요.
예. 우리가 보통 이제 사람들이 잘 처음에 초보자들이 하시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제가 요거 시간 관계상 요 하나만 매듭은 말씀드릴게요.
예. 네. 네. 네.
어떻게 되게 매시는데, 어떻게 매시냐면, 여기를 이제 이렇게 팔자를 묶죠.
네.
팔자를 묶은 다음에 이거를 이제 돌에 넣어서, 예, 이렇게 빼는데, 이렇게 빼지 않습니까?
네. 넣어서. 네. 그렇죠.
예, 이렇게 빼는데, 이거는 이렇게 빼죠.
예.
근데 이거는 여기가 매듭입니다. 매듭.
그렇죠. 예, 매듭이.
그래서 보통 여기가 끊어집니다. 여기가.
맞아요.
예, 여기에 같이 아까처럼 그 파로마 노트법이라고 합니다.
거기가 이렇게 나가는군요.
여기 밑에 그렇게 됐을 때는 그게 매듭이 아닙니다.
예, 예.
감겨 있는 상태예요.
아, 오늘 저도 몰랐던 거 배웠습니다.
예. 아, 예.
예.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매듭에 대한 것을 강좌를 끝을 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다음 편으로 제가 이걸 끊고 다음 편으로 채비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내림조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